좋아요가 좋아요. 이 명제의 역이랑 대우의 참거짓을 판별하는 문제지. 근데 원명제부터 보자. A랑 B가 자연수면은 A 빼기 B는 자연수냐라고 했을 때 얘는 틀려. 왜 틀리냐면은 예를 들어서 A가 3이고 B가 5여봐. 그러면은 A 빼기 B는 뭐가 돼? 마이너스 2가 되지. 자연수 아니잖아. 그지? 음의 정수가 되잖아. 그래서 이건 틀려. 그러니까 당연히 대우명제는 틀리는 거야. 그지? 그리고 이제 역명제도 해볼 건데 역은 뭐냐면은 그냥 뒤집는 거잖아. A 빼기 B가 자연수야. 그러면은 A랑 B가 자연수냐? 뭐 이런 거야. 그치? 그러면은 봐봐. 얘도 틀리는데 틀리는 이유를 찾는 게 얘가 조금 어려워. 봐봐. 거짓인 명제는 반례를 들어서 거짓임을 확인한다고 했어. 반례는 어떻게 하냐면은 앞에 거는 만족하는데 뒤에 거는 틀린 거 찾아야 되거든. 그러니까 앞에 거 만족해야 돼. 일단 A 빼기 B가 자연수가 돼야 돼. 그래서 A를 예를 들어서 뭐 몇이라고 할까? 3분의 8이라고 하고 B를 3분의 2라고 할게. 그럼 A 빼기 B는 뭐가 돼? 3분의 6이 되니까 2가 되잖아. 그러니까 A 빼기 B는 자연수. 요거 앞에 거 만족해. 근데 A랑 B가 자연수야? 아니지. 뒤에 건 틀렸지. 그래서 앞에 건 만족하지만 뒤에 건 틀린 예시가 있단 말이야. 그래서 얘도 틀린 말이야. 맞니? 그럼 역은 일단 거짓이야. 그리고 대우도 이미 결론은 나 있어. 대우도 뭐야, 여전히 거짓인 거 알잖아. 그래서 대우는 쓰기만 하면 되겠네. A 빼기 B가 자연수가 아니야. 그러면은 A, B도 자연수. 잠깐만, 모두 아니야?
아니요, 그냥.
여기 또는이죠. 봐봐. 요것도 잘 체크해야 되는데 A, B가 자연수라고 했잖아. 요거 A, B가 자연수라는 얘기는 자연스럽게 and가 있는 거야. and가 있는 거야. 그러면은 저거 부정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? 부정하면은 A 또는 B가 자연수가 아니다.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는 거지. 뭔 얘기인지 아시겠어요? 여기 요거까지 신경을 써야겠네. 그지? 어쨌든 얘는 뭐가 되는 거야? 얘는 거짓이 되는 거야. 되셨죠? 네.